개 같은 새끼. 감히 내게 들켜야.
그러게 쏘지 말았어야지.
아, 젠장, 솔로몬 리드. 차마 네가 보고 싶었다는 말은 못하겠다. 그리고 넌 네가 그 마만 브리짓을 죽인 새끼지? 하, 나도 그렇게 죽이러 온 건가?
협상하러 왔어. 그게 다야.
협상? 음, 그래. 뭐든 해줄 것처럼 자비롭게 굴다가 쓸모가 없어지면 대가리에 총알을 박아버리는 그런 협상 말이야. 솔로몬 리드랑 협상했던 놈들이 어떻게 됐는지 내가 모를 것 같아? 안 그래, 리드? 한쪽이 불리한 상태에서 하는 건 협상이 아니라 협박이라고 하는 거야.
네가 뭐라든 내가 협상이라면 협상인 거야. 그러니까 헛소리 그만하고 얌전히 듣기나 해.
정보가 필요해. 소문으로는 너한테 있다던데.
내가? <laughs> 난 장님이야. 눈에 뵈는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어. 난 그냥 사이버 스페이스밖에 모른다고.
알아. 우리가 지금 사이버 스페이스를 잘 알고 자주 들여다보는 사람이 필요하거든.
아주 지랄났네. 그래서 나한테 정확히 뭘 해달라는 건데?
스페이스 포스 원이 추락한 뒤에 넷러너가 네트워크에서 공격당하는 바람에 연결이 끊어졌어. 그 사람을 찾아야 돼.
아, 추락사고가 있었던 날 네트워크 트래픽을 조사해달라는 거지?
그리고 내 머리에 고장난 relic이 있어. 그걸로 넷러너랑 연락을 했었고 도움이 될까?
음, 아마도 일단 그 장난감을 좀 살펴봐야 알 수 있겠어.
뭐, 그렇게 해.
살살 해줄게. 걱정하지 마.
잘 감시해.
귀는 아직 멀쩡하거든. 자, 그럼 뭐가 들었는지 볼까? 아, 그래, 있어. 사이버 스페이스에서 데이터가 폭발하면서 흔적을 남겼어.
이건 대체 믿을 수가 없네. 너 이 새끼 이러고 나한테 와? 미쳤어?
왜 그래?
블랙월이잖아. 걸리면 그날로 끝이야.
자세히 말해봐.
그 여자가 너랑 연결하려고 블랙월 프로토콜을 쓴 거 정말 몰랐어?
씨발. 이제야 이해가 가네.
그 넷러너는 걸어다니는 시한 핵폭탄이라고. 그것도 언제 터질지 모르는 좆같은 거. 폭발하면 우린 다 끝나는 거야. 한 놈도 빠짐없이. 잘 들어. 블랙월은 아주 중요해. 사이버스페이스에 있는 수많은 괴상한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소중한 존재거든. 근데 그 걸어다니는 핵폭탄이 블랙월을 부숴버리기라도 하면 우린 쓰나미처럼 다 쓸려나가 버릴 거야.
전부 자율 에이아이한테 잠식될 거야. 넷도 그렇고.
너 같은 건 블랙월 너머의 에이아이한텐 그냥 바퀴벌레에 불과하니까. 유통기한이 지난 코드 쪼가리밖에 안 된다고. 언제든 마음대로 짓밟을 수 있어. 그래서 넷워치가 블랙월의 무결성을 건드리는 놈들을 다 죽여버리는 거야. 웃을 일이 아니라고. 정말로 인류의 안전이 위험해.
그러니까 더더욱 V와 우리 요원을 다시 연결시켜야 하는 거야.
아주 정신이 나갔구만.
너도 이제 이 정신 나간 판에 낀 거야. 시공창에 온 걸 환영한다.
씨발.
시키는 대로 해. 우린 꼭 찾아야겠으니까. 그리고 너도 흔적에 손을 댔으니 그 넷러너가 활개를 치고 다니는 이상 너도 붙잡힐 거야. 네 사람들도 전부. 그러니까 우릴 도와서 이 난장판을 정리하자고. 너와 우리를 가리키는 흔적을 깨끗이 지우는 거야. 그러고 에프아이에이한테서 벗어나면 서로 공평하잖아.
씨, 재수가 없으려니까.
좋아.
아, 야!
당신, 리드? 어떻게? 아, 대통령이 시켰구나.
알렉스도 같이 일해. 그렇게 됐어.
리드가 여기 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 아무튼 잘 됐어.
그럼 이렇게 나랑 연결할 때마다 블랙월을 건드려 놓고 모른 척한 거야?
맞아. 넌 알 필요 없으니까.
너무 위험하잖아.
위험한 건 나지. 네가 아니야. 해킹당한 비행기에서 너랑 연결할 유일한 방법이었어. 시간이 없으니 잘 들어. 키메라를 해킹하다가 헨슨한테 추적당했어. 지금은 인질이야. 그래도 시키는 대로 하면 해치진 않을 거야. 그니까 더 위험해지기 전에 날 구해줘.
슬라이더 왜 그래?
뭔가 좀 이상한데. 야, 망할 블랙월이.
블랙 사파이어로 와줘. 헨슨이 파티를 열고 있어. 몰래 들어오면 내가 널 찾을게. 리드한테도 전해줘. 그리고 우리 약속 절대 잊지 마.
진정! 연결 끊어, 리드! 끊으라고! 빨리!
끝났네. 죽었어.
슬라이더가 우리 때문에 죽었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게 다야?
슬라이더는 살인마야. 죄 없는 넷러너를 둘이나 죽였어. 이런 새끼는 죽어도 싸.
진정해, 브이. 진짜 살려줄 거라 생각한 건 아니지. 그 새끼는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었어.
그래서 송보드는 어떻게 됐어?
다시 연결돼서 얘기했는데 괜찮아 보였어. 우리 보고 도와달라고 하긴 했지만 안심해.
그래, 이따 얘기하자. 빨리 여기서 나가야 돼. 슬라이더의 부하들이 근처에 더 있을 수도 있어.
편히 쉬어, 슬라이더.
Parèt non. Fè m wè figi ou. Oh oh, sa k pase la? Yo tout mouri, tankou poul nan dimanch. Seyè, kè!
M chèche w tout kote, ou wè m. Peye satan sa yo avèk bal. Klè?
Anyen. Pa fè enbe. Ki kote w ye a? Oh oh. Hein? Ay. Poukisa w fè sa pran pran tan sa? Nenpòt ki fason. Mwen pa gen kat. Dakò. Pale tèt anba. Kote ou ye?
가자!
Bon, nou fout kaka!
아무도 못 빠져나가게!
고생했어. 일단 어디 조용한 데로 가자. 송보드가 뭐라고 했어?
블랙월을 이용했으면서 아주 당당해. 별것도 아니라는 식이던데?
소미를 빨리 찾아야 돼. 다른 얘기는 없었어?
헨슨이 송보드를 붙잡고 있어. 분명 이유가 있을 거야. 우리가 도와줘야 돼.
젠장, 이제 더 나빠질 것도 없겠어.
블랙 사파이어에서 헨슨이 파티를 연다고 했어. 우리가 거기로 가면 소미가 찾아오겠대.
저게 블랙 사파이어야. 수십억을 투자받으려고 했다가 실패한 호텔이지. 지금은 도그타운 한복판에 있는 핸슨의 요새가 됐어. 함부로 들어가긴 어려울 거야. 그렇다고 안에서 우리를 도와줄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겠어. 알렉스랑 내가 연줄을 동원하던지 연락책에 부탁해볼게. 너도 이 근처 아는 사람한테 부탁해봐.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
핸즈라고 아는 픽서가 있어. 연락해볼게.
그래, 나중에 보지.